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도 생명의 온기를 품고 이월의 첫 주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절의 변화 속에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지난 한 달도 주님의 날개 아래 저희를 품어주시고 오늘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으니 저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저희의 부끄러운 모습들을 내려놓습니다. 세상의 바쁜 흐름에 휩쓸려 주님의 음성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귀 기울였음을 고백합니다. 내 힘과 지혜를 의지하며 교만했던 순간들, 이웃의 아픔을 외면한 채 나의 안위만을 구했던 이기적인 마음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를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맑은 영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땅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등과 대립으로 얼룩진 이 땅에 화해의 복음이 흐르게 하시고 특별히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함 속에 신음하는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시옵소서. 지도자들에게는 사리사욕이 아닌 백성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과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셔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물가와 불황으로 고통받는 서민들의 삶을 주님의 긍휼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지역사회에 세워진 교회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상처 입은 영혼들이 찾아와 쉼을 얻는 사랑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게 하시고 복음의 열정이 식지 않는 생명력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가운 겨울 들판 같은 세상 속에서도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신앙의 거목들로 자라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고단한 삶의 자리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무거운 삶의 무게를 지고 주님 앞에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병상에서 눈물 짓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고 관계의 깨어짐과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는 이들에게는 하늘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막막함 앞에 서 있는 가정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놀라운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 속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단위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혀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 저희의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저희가 온전히 변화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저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 말씀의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와 각 모양으로 섬기는 봉사자들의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참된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그들의 헌신을 향기로운 제물로 받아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과 끝을 오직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